저는 각을 잘 좁혔다고 생각했는데 공이 그 틈으로 지나갔어요. 오스틴 FC의 골키퍼 브래드 스튜버는 운명의 순간을 슬로우 모션으로 다시 보며 몸서리를 쳤습니다. 불타오르는 Q2 경기장, 수만 명의 관중은 아직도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골문 안에 있는 사람조차 믿기 힘든 순간을 목격했습니다. 경기 21분, 손흥민은 부앙가의 패스를 받아 페널티 박스 안으로 침투했습니다. 단 한 번의 페인팅으로 수비를 따돌리고 왼발로 마무리, 날카롭고 빠르며 차가운 일격이었습니다. 공은 잔디를 스치며 스튜버의 다리와 골포스트 사이의 틈을 지나 그물에 가볍게 닿았습니다. 관중석에서는 긴 탄성 소리가 이어졌습니다. 몸을 날려 막으려는 시도도 없었습니다. 멋진 선방도 없었습니다. 단지 제자리에 서 있었던 골키퍼, 하지만 손흥민과는 한 박자 어긋났습니다. 그가 예상보다 빨리 슛을 했어요. 징후도 예열도 없었어요. 단 한 번의 터치로 끝났습니다. 스튜버는 목소리가 떨리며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슛은 LAFC의 4대1 승리를 알리는 시작이었습니다. 그들은 MLS 컵 8강에 진출했습니다. 하지만 스튜버에게 그 실점은 단순한 통계가 아니었습니다. 그 순간 그는 인정해야 했습니다. 때로는 당신 앞에 있는 상대가 다른 차원의 선수일 때 막을 수 없다는 것을. 스포츠 펄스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시죠. 경기 후 오스틴 FC의 라커룸은 버려진 예배당처럼 조용했습니다. 아무도 말이 없었습니다. 가벼운 축구화 소리가 타일 바닥에 울리고 무거운 숨소리가 흘렀습니다. 왼쪽 구석에서 브래드 스튜버는 여전히 의자에 앉아 무릎에 손을 얹고 손흥민의 골 장면을 재생하는 작은 화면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는 한 번이 아니라 세 번, 네 번 다시 봤습니다. 슬로우 모션이 반복될수록 스튜버의 얼굴은 점점 더 굳어졌습니다. 마치 자신이 다르게 할 수 있었던 순간을 찾으려 애쓰는 것처럼. 하지만 모든 장면은 같았습니다. 손흥민이 공을 받고 골대를 보지 않고 한 번의 터치 후 왼발로 강하게 슛, 공은 땅에 붙어 날아가 소름 끼치도록 정확했습니다. 저는 정확한 위치에 있었고 거리도 알맞았습니다. 하지만 그가 제가 중심을 낮추기 전에 슛을 했습니다. 0.1초만 느려도 충분했습니다. 스튜버는 경기가 끝난 직후 디 애슬레틱의 기자에게 피곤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밖에서는 LAFC 선수들이 여전히 축하를 하고 있었습니다. 관중석에서는 오스틴 팬들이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그들은 사랑하는 팀이 평범해 보이는 슛에 의해 경기의 균형이 무너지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하지만 그 슛은 거의 완벽한 정확도로 이루어졌습니다. 그 슛은 높지도 회전하지도 강하지도 않았지만 모든 골키퍼가 가장 두려워하는 요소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로 당신이 움직일 수 없는 순간을 정확히 아는 사람에게서 나왔다는 것입니다. 손흥민은 골을 넣기 위해 슛한 것이 아닙니다. 그는 기회를 끝내기 위해 슛했습니다. 차이는 거기에 있습니다. 스튜버는 화면에서 눈을 떼지 않고 말했습니다. 그의 뒤에서 동료들은 조용히 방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MLS에서 수십 번의 무실점을 기록한 그는 여전히 스크린에 비친 손흥민의 세리머니를 바라보며 그 순간을 기억에 깊이 새기고 있었습니다. 완벽함 앞에서의 패배의 감정을 잊지 않기 위해. 저는 그가 슛할 걸 알았습니다. 브래드 스튜버는 마치 혼잣말을 하듯 낮고 쉰 목소리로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는 부앙가가 왼쪽 측면에서 공을 받는 순간 수비진에게 각을 막아 손흥민이 들어온다 라고 본능적으로 외쳤다고 했습니다. 그 순간 모든 것이 머릿속에서 느리게 진행됐어요. 부앙가가 오른쪽으로 살짝 눈짓하는 걸 봤고 손흥민은 이미 속도를 올리고 있었죠. 둘이 패스를 주고받을 걸 알았지만 아는 것과 반응하는 것은 다른 문제였어요 라고 그는 회상했습니다.
슬로우 모션 화면에서 손흥민은 곧장 달리지 않고 살짝 왼쪽으로 비켜 중앙 수비수를 끌어내며 부앙가의 패스를 정확히 받았습니다. 그는 저를 볼 필요도 골대를 볼 필요도 없었어요. 손흥민은 자신의 위치를 느끼고 바로 슛을 했죠. 그 슛은 제가 중심을 낮추기도 전에 나왔어요. 스튜버가 설명했습니다. 기자가 물었습니다. 시야가 가려졌나요? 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잘 보였어요. 문제는 그가 어떤 움직임으로도 예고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열도 몸을 기울이는 것도 없었어요. 공이 발에 닿자마자 바로 나갔죠. 슬로우 모션은 스튜버가 완벽하게 각을 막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의 슛은 강하지 않고 치명적이었습니다. 공은 극히 낮은 궤도로 땅에 붙어 스튜버의 오른발과 골포스트 사이에 틈을 살짝 지나갔습니다. 발을 들었지만 공은 이미 지나갔어요. 손으로 막아도 소용이 없었을 겁니다라고 그는 어깨를 으쓱하며 반쯤 웃고 반쯤 아쉬워하며 말했습니다. 공이 골망을 흔드는 순간 어떤 기분이었냐는 질문에 스튜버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홀가분했어요. 손흥민 같은 선수와 맞설 때는 패배감을 느끼지 않아요. 그저 축구의 본질을 경험한 것 같은 느낌이죠. 그는 후반전 초반 손흥민이 부앙가에게 어시스트한 장면에 대해서도 덧붙였습니다. 이번에는 거리를 두고 준비했어요. 하지만 손흥민은 슛을 하지 않았어요. 그는 페인트를 걸고 두 수비수를 끌어낸 뒤 부앙가에게 날카롭게 패스했죠. 저는 반대 방향으로 몸을 날렸고 돌아섰을 때 공은 이미 골망 안에 있었어요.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스튜버는 약간의 경외감을 담아 조용히 말했습니다. 어떤 선수들은 그들을 막고 싶게 만들죠. 하지만 또 어떤 선수들은 그저 그들의 경기를 더 보고 싶게 만듭니다. 손흥민은 후자에 속해요. 경기 직후 ESPN의 긴급 뉴스는 브래드 스튜버의 말을 인용하며 시작했습니다. 손흥민이 슛할 걸 알았지만 반응할 수 없었어요. 베테랑 해설자 테일러 트웰먼은 즉시 말했습니다. 우리는 MLS에서 9년 경력을 가진 골키퍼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가 반응할 수 없었다고 말한다면 그것은 더 이상 수비의 실수가 아닙니다. 그것은 손흥민의 예술입니다. 폭스스포츠의 프로그램 MLS 투나잇에서는 그 골을 5가지 각도에서 다시 보여주었습니다. 해설자 스튜어트 홀드는 평가했습니다. 손흥민의 슛은 강하지 않았지만 예고가 없었습니다. 세계적인 수준의 스트라이커는 달리기 시작할 필요도 골대를 볼 필요도 없습니다. 그는 단지 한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골키퍼를 혼란스럽게 만드는 이유입니다. 기술 분석 전문가들은 더 깊이 들어갔습니다. 옵타스태츠는 그 슛의 궤적이 평균 속도 96km/h였으며 전체 경로에서 잔디에서 22cm밖에 떨어지지 않았다고 발표했습니다. 모든 골키퍼에게 죽음의 영역으로 그들이 다리를 모으고 중심을 낮출 시간이 없는 곳입니다. 전문 골키퍼 팀 하워드는 이렇게 평했습니다. 손흥민은 강한 슛으로 당신을 이길 필요가 없습니다. 그는 타이밍으로 당신을 이깁니다. 선수가 골키퍼를 0.1초라도 잘못 판단하게 만들면 경기는 이미 끝난 것입니다. 미국뿐만 아니라 국제 언론도 일제히 반응했습니다. 영국의 더 가디언은 손흥민은 마치 피아노를 연주하듯 골을 넣었다. 가볍고 정확하며 군더더기 없이 관중을 일으켜 세웠다고 썼습니다. 프랑스의 레키프는 그 슛을 완벽한 발리 속도의 교훈이라고 칭하며 과거 앙리나 반페르시와 같은 선수들에게서만 볼 수 있는 기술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손흥민이 함부르크와 레버쿠젠에서 활약했던 독일에서도 언론이 즉각 반응했습니다. ZDF 스포츠 스튜디오는 저녁 뉴스의 헤드라인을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힘이 아니라 정확성, 손흥민과 계산된 슛.
베테랑 해설자 마티아스 옵덴웨벨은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손흥민을 위험하게 만드는 것은 그의 달리기 속도가 아니라 생각의 속도입니다. 스튜버처럼 경험 많은 골키퍼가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었다고 말한다면 손흥민은 다른 이들이 반응하기 전에 정확한 순간에 발을 내디뎠다는 뜻입니다. 그것은 더 이상 축구의 반사 신경이 아닌 타고난 감각입니다. 빌트는 간결하게 제목을 뽑았습니다. 예고 없는 골. 그들은 이렇게 썼습니다. 예열도, 힘도, 예고 동작도 없었습니다. 오직 절대적인 확신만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MLS를 손흥민이 과거에 슛을 배우던 분데스리가처럼 만들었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수천 개의 댓글이 스튜버의 말을 존경의 상징으로 회자했습니다. 한 사람은 이렇게 썼습니다. 골키퍼도 사람입니다. 그들은 측정할 수 없는 것, 손흥민 같은 것을 만났을 때만 패배합니다. 오늘 손흥민의 골은 LAFC가 오스틴 FC를 이기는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MLS를 전 세계가 보는 무대로 변모시켰습니다. 진정한 클래스는 얼마나 강하게 슛하느냐가 아니라 아무도 이해할 수 없는 순간에 정확히 발을 내딛는 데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QE 경기장의 조명이 점차 꺼질 때 브래드 스튜버는 터널을 나서며 골대를 한 번 더 돌아보았습니다. 여전히 익숙한 골대였지만 그의 마음속에서는 달랐습니다. 이제 그는 그곳을 볼 때마다 손흥민이 MLS 전체를 놀라게 한 순간을 떠올릴 것입니다. 절대적으로 막을 수 없는 슛은 없습니다. 하지만 축구가 단순한 반사 신경의 게임이 아니라 감각, 순간, 그리고 본능의 게임임을 깨닫게 하는 슛은 있습니다. 손흥민은 그것을 왼발로, 고요함으로, 그리고 가장 노련한 골키퍼조차 해독할 수 없는 본능으로 해냈습니다. 경기가 끝나고 오스틴은 1-4로 패했고 LAFC는 8강에 진출했습니다. 하지만 패배의 아쉬움 속에서도 스튜버는 드문 미소를 지켰습니다. 그는 자신이 나중에 점수가 아닌 한순간의 절대적인 정확성 때문에 회자될 장면에 참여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축구가 예술에 닿을 때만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팬들이 손흥민을 사랑하는 이유입니다. 그가 몇 골을 넣었는지가 아니라 그의 각 골이 하나의 이야기를 남기기 때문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손흥민처럼 영감을 주는 스포츠 이야기를 좋아하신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고 댓글을 남기고 알림 벨을 켜서 저희의 최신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스포츠 펄스에서 다시 만나요. 저희의 진정한 감정으로 스포츠의 맥박을 전하는 곳입니다.